삼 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Hola todos. 가볍게 배우는 스페인어 소이종입니다. 오늘의 수업 주제, 상대방 상태, 안부 인사를 어떻게 시작할지, 그리고 간단한 감정과 상태 표현들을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가지고 파트너와 질문하고 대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오늘의 핵심은 상대방의 상태, 안부 인사를 묻고 대답하는 다양한 표현들, 그리고 헷갈리는 estar와 tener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항상 복습하는 시간이 있죠. 그래서 일 주차, 이 주차 때 배웠던 거를 복습을 하고 들어갈 텐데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름이 뭐예요? ¿Cómo te llamas? ¿Cómo te llamas? 이제 조금은 익숙해졌을 수도 있으니 조금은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두 번째, 제 이름은 다니엘이에요. 그쵸? Me llamo Daniel 혹은 soy Daniel. 다음, 좋은 오후예요. Buenas tardes. Buenas tardes. 그러면은 아침에는 Buenos días. 그리고 저녁에는 Buenas noches가 있었죠. 다음으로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De dónde eres? De dónde eres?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Soy coreano 혹은 soy coreana. 남자라면 coreano, 여성이라면 coreana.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Soy de Corea del Sur. 이렇게 일 주차와 이 주차에 배웠던 걸 간단하게 복습해 보았고요. 그래서 이제 감정 상태 묻고 기분 감정 상태도 배워보고 tener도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나요? ¿Cómo estás? ¿Cómo estás? 영어로는 How are you입니다. How are you? 한국에서는 사실 잘 안 쓰이죠. 한국에서는 저희만의 문장이 있죠. 밥 먹었어? <laughs> 밥 먹었어요가 있죠. 외국에서는 밥 먹었어? 라는 질문을 하지 않아요. 상당히 어색하게 생각합니다. 전 또 한국인으로서 스페인 처음 갔을 때 전 그렇게 밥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Has comido? 이게 이제 밥 먹었어? 라는 건데 질문을 하면은 다들 되게 당황해하고 뭐 먹었는지 말도 바로 못해요. 왜냐면 생각을 해본 적이 딱히 <laughs> 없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밥 먹었어가 아닌 이제 저희는 이것만 알아가면 되겠어요. ¿Cómo estás? 잘 지내? ¿Cómo estás? 다음으로 제가 대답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 네 가지 보이시나요? 이 네 가지만 알면 됩니다. 더 아실 것도 없어요. 이 네 가지면은 충분합니다. 하나씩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거, bien. Bien. 뭐가 뜻인가요? 맞아요. 좋아. 음, 좋아. 이겁니다. Bien, bien. 두 번째 거, mal. Mal. 뭐가 뜻인가요?
뭔가 느낌 뭔가 조금 안 좋아 보이죠? 맞아요. 별로 좋진 않아 라는 뜻입니다. Mal. 그 밑에 있는 두 개, más o menos, más o menos. 제 모션만 봐도 대충 무슨 뜻인지 느낌 오실 텐데 más o menos, 뭐 그럭저럭, 뭐 그냥 그래, 딱 요 정도 느낌입니다. Más o menos. 그리고 밑에 있는 menos mal, 요거는 위에 보이시는 이 mal 앞에 뭐가 살짝 붙었죠. 그래서 menos mal, 나쁘지만은 않아 라는 뜻입니다. 좋아, 안 좋아, 그럭저럭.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나쁘지는 않아. 그래서 두 가지는 살짝 중립적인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이 네 개 중에 자기 상황에 맞는 거 골라서 하나로만 쓰시면 충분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놈 muy, 이게 매우입니다. 매우. 그래서 muy bien 하면 나 너무 좋아, 너무 잘 지내. Muy bien. 나 좀 힘들어, 나 많이 힘들어. 이럴 때는 이제 muy mal, muy mal. 자, 보이시나요? 감정 상태를 말할 때는 저희는 이 원형 estar 동사를 통해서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 estar 동사가 이제 문법적으로 저희가 변형을 들어간다면 말도 안 되게 확장이 돼버리지만 회화에서는 나 그리고 너만 있으면 되거든요. 물론 우리도 알고 그도 알고 좀 더 알아가면 좀 더 좋겠지만 이렇게 일 대일로 대화하는 회화에 있어서는 과거형 잘 그렇게 쓰이지 않고요. 미래형도 그렇게 쓰이지 않고요. 많이 아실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 적혀있는 estoy 그리고 estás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Estoy, 나는, 주어가 나일 때 estar 동사가 estoy로 바뀌고요. 너한테 이제 할 때는 estás, estar가 estás로 바뀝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 동사를 마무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회화에서는요, 제가 다양한 감정 표현을 준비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섯 개만 딱 가지고 왔어요. 여섯 개만 한번 알아가 볼 텐데 한국말보다는 이렇게 제가 이모티콘을 준비해 왔는데 뭐 같으신가요? Triste. 사진과 같이 슬프다, 우울하다 라는 뜻이고요. Enfadado, enfadada, 화났죠? 맞아요. 화난이에요, 화난. 밑에 있는 feliz, feliz. 뭐 뜻인가요? 행복한데 행복한. 제가 오늘 이 공간을 렌트를 했는데 옆에서도 이 보드판을 쓰고 있어가지고 살짝 아쉽긴 한데 이해 부탁 바랍니다. 제가 남성, 여성 관련해서 나올 때는 이렇게 O 슬래시 A를 항상 붙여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없는 곳에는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똑같이 쓰시면 되시고, 이렇게 적혀있는 곳에는 아, 이건 남자, 여자 따로 있는 거구나 라고 봐주시고 남자라면 O, 여자라면 A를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나는 슬퍼 이러면은 estoy triste, estoy triste. 나 화났어. Estoy enfadado, estoy enfadado. 나는 행복해. Estoy feliz, estoy feliz. 다음 ocupado, ocupada. 뭐가 뜻인가요? 이모티콘이 없어가지고 사진을 준비해봤는데 되게 바빠 보이죠? 맞아요. 바쁜이에요, 바쁜. 그래서 estoy ocupado, 나 바빠 할 때 이제 estoy ocupado, estoy ocupada. 다음으로 enfermo 혹은 enferma. 뭐가 뜻이죠? 아파요. 아픈이에요, 아픈. 그래서 나는 아파. Estoy enfermo. 여자라면 estoy enferma. 다음으로 libre. 뭐가 뜻인가요? 자유, 한가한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estoy libre 하면 나 지금 시간 많아, 나 한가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일 때는 estoy를 써서 estoy 다음에 상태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 요 아이 뭐였죠? Estoy enfermo, 아파. 요거 난 지금 슬퍼. Estoy triste. 마지막으로 요놈 화났어. Estoy enfadado. 다음으로 너는, 너일 때는 estás, estás였죠. 똑같은 감정 표현이지만 너한테 할 때는 estoy가 아니라 estás로 바꿔서 estás enfermo, estás triste, estás enfadado 이렇게 물어봅니다. 다음으로는 퀴즈입니다. 이미지를 보시고 무슨 형용사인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 울고 있습니다. Triste. 두 번째, 행복해 보이죠? Feliz, feliz. 세 번째, 화났죠? Estoy enfadado 혹은 enfadada. 다음, 피곤함, cansado, cansada. 아, 요거 이제 페이지에는 없었는데 제가 온라인에서는 이렇게 이제 수업이 진행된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이제 수업에 직접 들어가면은 어, 다양한 형용사들을 적어가면서 이제 수강생분들이 질문을 주시면은 이렇게 하나씩 적어가면서 그걸로 연습을 해가거든요. 그래서 페이지는 없었는데 이거 이제 피곤한은 cansado, cansado. 이건 아까 나왔었죠? Ocupado, 바쁜, ocupado. 다음으로는 tener 동사를 볼 거예요. 이게 한국말로 하면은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데 살짝 어색하고 영어로 생각하면 I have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나일 때는 tener 동사가 tengo로 바뀌고요. 주어가 너일 때는 tienes로 바뀝니다. 그래서 스페인어는 이렇게 동사 원형을 하나를 보게 된다면 주어가 총 여섯 개다 보니까 tengo, tienes, tiene, tenemos, tenéis, tienen 이렇게 여섯 개를 이렇게 외워갑니다. 근데 그럼 너무 재미없어요.
그 문법 공부하거나 이제 깊숙하게 들어갈 때지 사실상 쓰지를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만 알아가시면 됩니다. 나일 때는 tengo, 너일 때는 tienes. 그래서 보면은 아까 있었던 estar 동사와 살짝 차이가 있을 거예요. Estar 동사 다음에는 아파, 바빠, 졸려, 피곤해 이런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사진만 보더라도 더워, 추워, 배고파 거든요. 아, 여기 한국말로 하니까 거기서 거기 같은데 차이가 있습니다. Tener 동사 다음에는 명사가 들어가고요. Estar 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나는 더워, tengo calor. 지금 제가 땀이 나고 있죠? 그럼 tengo cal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너한테 할 때는 tener 동사가 tienes로 변환이 되어서 tienes calor, tienes frío, tienes hambre, 배고파, 추워, 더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리를 해 놓았는데 tener 동사 다음에는 명사가 들어가고 estar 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들어간다. 그래서 estoy hambre, 뭐 estoy frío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안 돼요. 아까 저희 맨 첫 페이지 때 했었죠. 어떻게 지내?가 뭐였죠? 스페인어로? ¿Cómo estás? ¿Cómo estás? 첫 번째로 잘 지내. Bien, bien. 많이 좋을 때는 muy bien, muy bien. 두 번째 못 지내. Mal. 많이 안 좋을 때는 muy mal, muy mal. 그리고 저희 아까 했었던 중의적인 표현 뭐 so so, 그럭저럭 뭐였죠? 맞아요. Más o menos, más o menos. 혹은 menos mal, 나쁘지만은 않아, menos mal. 다음으로는 복습입니다. 슬퍼요. 뭐였죠? Triste, triste. 두 번째, 행복해요. Feliz, feliz. 세 번째, 화나요? Enfadado 혹은 enfadada. 네 번째, 졸려요. Cansado, cansada. 바빠요. Ocupado, ocupada. 마지막, 아파요. Enfermo, enferma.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주차에는 감정 상태 그리고 tener와 estar 동사의 차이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사실 수업을 할 때 이 페이지는 하나의 이제 수업 페이지이고 수업을 진행할 때는 이제 보드에 하나씩 수강생분들의 질문에 맞춰서 새로운 동사를 계속 알아가고 그걸 통해서 같이 일 대일로 대화하고 각자 미션을 줘서 몇 분의 상태를 적어오세요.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되거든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는 이 과정은 저의 수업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스페인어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묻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 혹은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사 주차로 뵙겠습니다. 다음에 봐. Hasta luego.